자지한 내비형입니다. BF700 알파. 그러니까 뭐 몬스터 8이 좋아요 내가 그랬잖아, 그쵸? 뭐 더 이상 안 나오니까 내가 뭐 그건 좋아요라고 말을 못하겠다. 어? 업자들이 다 사갔나봐. <laughs> 안 보여. 몬스터 8 new가 안 보여. 그냥 업자들이 다 사가. 뭐 리퍼도 있으니까 뭐 리퍼 사러 오면 되고, 몬스터 8 사실 분들 있으면 몬스터 8 뭐 8S, 8, 8U 다 똑같습니다. 예? 리퍼 있으니까 리퍼 사러 오시면 되고. 자, 오늘 거는 끝판왕, 그냥 내비게이션의 끝판왕 BF700 알파가 있다. 알파. 여러분 뭐 자꾸 뭐 중국제 거뭐 안드로이드가 좋아요 그러는데, 야 얘들아, 그거 얼마 못 써. 복잡하고 망가지면 답 없고. 예. 자, BF700 알파 쉽게 몇 가지만 씹으러 줄게. Octa-core CPU, Fine ADAS, Fine GPS, Fine Voice. 그러니까 뭐 ADAS는 따로 추가해야겠지. 스피드 카메라 auto update, 자동 안전운행 도우미가 되는 거야, 자동으로. QBS GEQ 시스템 뭐냐? 이 자체에서 음악을 들을 때 차량 AUX를 통해서 되게 음질이 졸라 좋다. 그리고 oil save, 기름 싼 데를 알려준다. Power DMB, smart service, 뭐 model name 파인드라이브 BF700 알파, 그 다음에 produced by Fine Digital, created by 닥터 김 BS, 뭐 김 박사라고 써있네. 김 박사라고 합시다. 예, 이분 참 부럽습니다. 김 BS. 예. 그 다음에 이제 octa-core, 응? 에이, 100만원 치우자 이거. 파인드라이브. 얘를 얘기해 줘. 왜 이렇게 인기가 없냐? 좋은데 왜 인기가 없냐? 얘기해 줄게요, 여러분. 알았죠? 뭐든지 어정쩡한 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. 이거는 왜, 그럼 내가 이걸 왜 안 팔았냐, 그동안. 이거를 막 10개 더 사야 되는데, 당신은 왜 이걸 안 파느냐? 일단 달기가 족같아. 그리고 과거로 돌아간 것 같아. 그러니까 BF300, 200, BF 뭐 100, 100, 200, 300, 400 뭐 나왔잖아. 400은 아니고 뭐 500 이랬잖아. 그쵸? 응? 보이지? 응? 남자니까 보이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좀 복잡스럽다. 복잡스럽고 일단 짜증이 난다. 일단 이걸 내가 다 팔아버리고 그 다음 모델 BF700U를 또 팔 거예요. 요거의 후속인데 요거의 마이너 모델이야. 요거의 후속, 요거의 마이너 모델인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. 뭐가 뭐 좋고 나쁜지 나는 판단을 못하겠어. 내 대가리로는 판단이 안 돼. 예. 보면 이제 이렇게 멀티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, 일단 얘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. 멀티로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멀티박스 기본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뭘 따로따로 사는 게 없어. 다른 거, 그러니까 몬스터 8 같은 경우에는 따로따로 따로 다 사야 돼. 그냥 쪼개서 사야 되는데, 물론 걔는 또 거치도 가능하고, 이렇게 외장 GPS 들어가 있고, 외장 스피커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이게 스피커 나갈 일이 없어. 그러니까 좋은 게 망가지면 요거만 바꿔치기 하면 돼. 얼마나 편하냐, 그쵸? 리모컨도 들어가 있고, 대신에 이 리모컨 누르려면 멀티박스 바로 끄집어내야 돼. 그리고 뭐 첨단 기능들을 여기다가 다 활용할 수가 있다. 예? 그리고 얇은 매뉴얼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, 뭐 이런 건 뭐 저는 안 껴줘요 그냥. 왜냐, 이게 쓸 일이 없으니까. 여기다가 이제 파인드라이브 OBD에다 연결해 주는 건데, 뭐 차속 펄스 되게 뭐 복잡해. 하여튼 뭐 우측 좌측 턴하면 이렇게 신호 주는 건데, 이것도 별도로 뭘 주렁주렁 뭘 사야 돼. 옵션 케이블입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around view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또 활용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있는 것 같다고 그랬어 분명히 내가. 뭐 좀 뭐랄까, 그러니까 완전히 무슨 우리 과자를 옷당 그 다음에 색강 뭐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있잖아. 그냥 과자 선물 세트를 왕 종합 선물 세트를 산 그런 기분, 그런 기분이다라고, 그런 기분. 네, 여기다가 모든 걸 가득 가득 채워서, 예, 담았는데, 그러니까 몬스터 8보다 달기가 3배나 어렵다. 솔직한 내 체감으로는 5배가 어려워. 왜냐면 다 뜯어내고 마이크부터 다 달아줘야 돼. 뭐 마이크도 있고 뭐 별게 다 있어요. 예. 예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뭐야, new하고는 다른 게, new는 요거 이후의 모델인데 요거보다 마이너 모델이에요.
700 알파는 가득 채운 모델. 700 옛날에 BF700 있잖아요, 여러분. 그거의 후속인데 나는 700을 써도 그냥 얘랑 뭔 차이를 못 느끼겠어. 나는 그냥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제 좀 이렇게 좀 초짜를 해서 만들어진 게 이제 몬스터 8이 나온 바람에 거치도 팔 수 있고 옆에서 그냥 시가적 뽑아서 끝낼 수도 있는데 얘는 되게 복잡하다. 그냥 어드밴스용이야, 어드밴스. 그러니까 전문가용이야, 전문가용. GPS 안테나, 그 다음에 멀티박스 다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싼 거야. 주렁주렁 주렁주렁 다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만 다 끝나요, 그냥. 그러니까 파인드라이브 제일 좋은 거 쓰고 있다. 그래서 이거 쓰면 돼. 700 알파 좋은 거 쓰면 돼요. 700U랑 별 차이가 모르겠는데 핵심적인 거 하나가 좀 틀려. 그러니까 요거 동생이 좀 팔아달라고 하니까 한 10개 가져와서 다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다 판 다음에 또 700U를 또 한번 팔아보겠다. 그리고 이제 뭐야, 그 다음에 이제 BF700 알파 내가 좀 뭐랄까 좀 박스가 좀 약간 좀 어두운 감에 뭔가 고급스러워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뭐랄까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주식 전용 컴퓨터라 보면 돼. 그러니까 컴퓨터로 말하자면, 그러니까 게임용 컴퓨터, 주식 전용 컴퓨터, 뭐 이런 거 있잖아. 뭐 코인 전용 컴퓨터. 그 고사양이라 보면 돼요. 그냥 여러분께 추천하고요. 겁나 비쌉니다. 예. 여기다가 블박까지 세트로 끼면 그냥 와장창 좋은 거지. 예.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또 뭐 있냐. 예, 몬스터 8 리퍼 있으니까 예, 필요하면 사러 오세요. 예. 아, 저 엄밀히 말하자면 중고지. 예, 몬스터 8 있으니까 전화 좀 사러 와요, 여러분. 사랑하고 여러분 감사하고. 이게 좋은 게 다 껴있다. 그냥 다 껴있다. 이거 보면 돼요. 이게 뭐냐 물어보지 말고 그냥 다 껴있다. 다 껴있는 게 이겁니다. 다 들어가 있어. 이 안에 꽉 차있어. 아이나비의 X3가 존재한다면 파인드라이브에는 BF700이 존재합니다. 예, 여러분 사랑합니다.